자, 안녕하십니까 주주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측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뉴스들 분야별로 좀 보고 나서 빠르게 종목들 좀 볼 테니까 끝까지 영상 좀 집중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FOMC에서 8연속 금리 동결 얘기가 나왔죠. 결국엔 신호탄을 준 거고 빠르면 9월이라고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기술주가 폭등했는데 그 수급을 우리가 이제 디커플링이 나오면서 반도체가 또 밀렸어요. 반도체 중에서도 결국에는 오전장만 반짝했는데 그게 HBM이었다. HBM이 나중에 따로 밀리고 개별 반도체가 좀 올라가는 현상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혼조세요. 헤즈볼라 사태하고 겹쳐가지고. 자, 결국에는 어떤 얘기냐? 9월에 금리 인하 확정적으로 할 때까지 너네 한꺼번에 뭔가 주지는 않을 거야. 이런 얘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금리 인하 기대감 얘기 나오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패션부터 건자재까지 완전히 소외돼 있던 섹터들까지 다 올라오죠. 자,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주도 섹터가 누가 되느냐를 옥석을 가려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나스닥의 이제 하락폭을 좀 보게 되면 앞전에도 뭐 55포인트, 10포인트, 평균적으로 7포인트, 8, 9포인트 빠졌다가 이렇게 올리거든요. 이번에 9포인트 빠졌는데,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이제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중요하게 볼 필요성이 있어요. 이번 파동, 올리는 파동에서. 자, 금리 인하가 연내로 일단 3회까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파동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 근본적으로는 절대적으로 지금 신이 아닌 이상 알 수 없습니다. 박빙으로 갈 수가 있겠는데, 해리스가 약간 우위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해리스가 되면 결국엔 신재생 에너지나 내지는 2차 전지를 이 목숨줄을 좀 살릴 수는 있겠죠. 다만 우리나라는 좀 반대로 갈 수 있다라는 거. 자, 꾸준하게 이제 어느 쪽도 한쪽 치우치지 않고 들고 가는 것도 중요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저께는 일단 동맹국 관련돼 갖고 중국 반도체 제한에 제재해서 빼주겠다 이런 썰이 돌면서 좋았었는데, 갑자기 오늘 공식적인 뉴스로 마이크론, 삼성, SK 등의 중국의 HBM 공급 제한 검토 뉴스가 나오면서 삼성전자가 밀려버렸단 말이에요. 대형주가 밀리면서 외국인들이 이제 일본의 엔화 급등 관련된 부분까지 겹쳐가면서 거기에서 대형주 매도, 선물 매도가 좀 나왔다라는 얘기죠. 자, 이게 하루 만에 쿨링 타임이기를 진짜 바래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보게 되면 하마스 1인자 암살에 유사시 교민 철수까지 지금 검토하고 있다고 하죠. 상당히 좀 안타깝습니다. 절대적으로 우리 교민들은 안전해야 되겠죠. 자, 이게 점점 이제 점입가경으로 가면서 결국에 이제 곧 있으면 치고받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 석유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해상 운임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해상 운임 관련주를 우리가 종가 베팅으로 좀 잡아놨죠. 이럴 때는 이제 짧게 짧게 좀 끊어주는 게 중요하겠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혼조세잖아요. 주도주가 갈 것 같으면서 이렇게 테마주가 난립할 수밖에 없는 시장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자, 9월에 완벽하게 이제 유동성이 풀리기 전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안전하게 크게 먹을 수 있는 매집을 미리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짧은 종목도 중요하게 갖고 가면서, 자, 이런 방편이 대단히 지금은 굉장히 핵심적인 전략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정부가 어느 정도 테마를 형성을 해놨죠. 댐 관련돼서, 그리고 동해 유전 관련돼서, 자, 이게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하고 좀 겹치면서 이런 식으로 일단 테마를 좀 형성하면서 돈을 어느 정도는 좀 몰아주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우리가 중요하게 좀 봐야 될 필요성이 있겠고, 리튬 관련해서 악재 뉴스가 나왔는데 세계 최대 생산기업 앨버말이 호주 생산 확대 중단이라는 뉴스가 나왔어요. 가격이 이제 리튬 가격이 최대치로 지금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2차 전지에는 안 좋은 뉴스지만 오히려 또 반대로 생각해야 될 필요성도 있거든요. 자, 이 바람에 일단 굉장히 속상한 거는, 자, 투자증권사들 지금 실적 발표 나오고 나서 코스닥 대장주 에코프로 BM 결국은 하이에나처럼 물어뜯듯이 지금 뉴스를 계속 내고 있죠. 자, 목표가를 여기서 더 낮춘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장중에 알테오젠하고 에코프로 BM하고 시총 순위가 바뀌었어요. 자, 바뀌어버렸습니다. 1등, 2등이. 근데 장 마지막에 에코프로 BM이 말아 올리면서 다시 또 재역전으로 바꿔놨죠. 이거는 에코프로 BM에 사모펀드 등 이제 투자가 들어가 있기 때문이라고 좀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밑에 꼬리를 어떻게 지켜주는지 우리가 좀 봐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 자, 되려, 자, 증권사 얘기는 좀 반대쪽으로 생각해야 될 부분성도 분명히 있는 거죠. 자, 기관 투자 오늘 순매수 1위가 에코프로 BM입니다. 정말 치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자, 밑에 몇 종목을 합쳐도 에코프로 BM의 이 거래대금을 지금 매수 거래대금 따라가질 못해요. 자, 이런 식으로 뉴스 일단 띄워놓고 자기들이 사는 거는 너무 양치기 짓거리 아닌가, 저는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네요. 자, 오늘 수급은 전반적으로 골고루 들어왔기 때문에 아직 누군가가 탁 튀어나가는 주도 섹터는 조금 더 있어봐야 될 필요성이 있겠죠. 외국인이 코스피에서 이제 현대차, 삼성 SDI, 한화오션 굉장히 섹터별로 다양하게 좀 담았다라는 거죠. 코스닥 쪽에서는 일단은 게임주 관련돼서 크게 갔고요. 나머지 에코프로 BM, 스카이무스 테크놀로지, 바이오니아 완전히 전반적으로 일단 골고루 담겼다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관 쪽에서 코스피 보게 되면 레버리지를 또 매수를 했어요. 다양하게 이런 식으로 2차 전지가 또 담겼다라는 얘기죠. 굉장히 좀 아이러니할 수가 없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코스닥 쪽에서 에코프로 BM을 제일 많이 사고 나머지 이제 실리콘투나, 자, 굉장히 다양하게 일단 담겼기 때문에 여기서 주요한 거는 곧 있으면 누군가가 수급을 쓸어가는 섹터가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거를 이제 며칠 내로 우리가 추적 관찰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오늘 꾸준하게 이제 매집이 들어가고 있는데 장중에 이제 단기 종목으로 일단 중앙첨단 소재 수직 중이지만 이제 내일 봐야 되죠. 다른 종목들도. 자, 제가 항상 매집을 말씀드릴 때 여러분들 있으면 자, 이것 관련해서 말씀을 꼭 드리고 있죠. 이 실리콘투 관련돼 가지고 자, 우리가 이제 99%의 수익권을 냈던 굉장히 우리한테 이제 행복한 이 기쁨을 줬던 종목이죠. 자, 이 종목 관련해서 매집 말씀드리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자, 요렇게 이제 날짜로 떠놓게 되면 자, 매집 분석을 항상 돌리지만 보시게 되면 이제 1분기서부터 꽉 차서 들어왔던 매집이 그만큼 폭등의 수익을 좀 안겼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통적인 부분을 우리가 금리 인하 전에 반드시 안전하게 좀 찾아가지고 설사 지금 꽉 차 들어있지 않더라도 시점을 그때 이제 맞추는 거기 때문에 횡보 구간 안에서 뭔가 매수세가 들어오는 게 느껴지는 이제 종목들, 느껴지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제가 돌리죠. 그렇게 해서 나오는 종목들을 안전하게 좀 컨택을 하면서 급등주를 잡아가는 게 지금 대단히 중요할 수가 있겠다라는 얘기예요. 혼조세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늘 일단 알테오젠 관련돼 가지고 자, 90% 한번 찍고 나서 눌렀죠. 근데 굉장히 핸들링을 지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상한선을 뚫어놓게 되면 바로 이제 뚫어놓고 몇 번 있다가 조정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유동성이 흘러올 때를 대비해 가지고 어느 정도는 호재를 중간중간에 한 번씩 터트려 주면서 핸들링을 굉장히 잘하고 있다는 얘기죠. 지금 이 부담감 때문에 코스닥 거래대금 시총 1위를 갖다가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 메인 디시 9월 달에 뭡니까? 머크사, 자, 임상 3상이 지금 남아있는 거죠. 그럼 상한선을 뚫었다가 우리가 내리면서 어느 정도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비중을 줄이고 할 거냐, 어느 정도까지 이제 맞춰갈 거냐. 자, 이런 점을 우리가 전략 텔레그램에서 다 하고 있다는 얘기죠. 자, 7월 달에 이제 급등 전에 미리 이 부분을 다 제가 보여드리고 말씀드리고 이제 중간 진입하신 분들도 이미 10% 이상의 다 수익권인 거죠. 자, 이런 공통점들이 매집에서 드러난다라는 걸 우리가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전략대로 우리가 이제 유동성이 풀리기 전에 지금 미리부터 자, 시장에 변화가 생긴다면 이 물량이 빠져나가는 걸 보고 충분하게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하면서 가져가가지고 급등의 수익, 한 달에 30% 이상의 수익을 지금 건질 수가 있는 거고, 그것 관련돼서 오늘 또 한 종목 매집에 들어갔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자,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자율주행 히든주 관련돼서 시점만 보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문제가 있으면 물량이 빠져나갈 거고 그게 아니라는 얘기죠. 왜? 얘는 세력주 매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가볍고 일단은 주가가 등락이 있어가지고 시장이 눌릴 때 종가 관리를 딱딱 해주면서 떨어지지 않고, 결국에는 이런 방편으로 봤을 때는 날아갈 때는 가볍기 때문에 훅훅 날아간다라는 얘기죠. 자, 우리가 앞서서 알테오젠이나 실리콘투나 여러 방편으로 봤을 때는 전부 다 주도주 매집이기 때문에 시장 상황에 따라서 이제 무겁기도 하지만 날아갈 때 또 크게 거래대금으로 치고 가는 거. 자, 이런 종목들. 우리 이제 자율주행 히든주 같은 경우는 세력주 매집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우리가 한번 뚫고 날아갔을 때가 굉장히 주요할 수가 있다. 자, 결국에는 주도주로 바뀌는 과정을 지금 거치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엄청난 자금이 일단 해외 자금이 들어오면서 걔네들이 이제 투자를 하는 목적의 그 사업이 개화를 하고 실체적인 사업으로 일단 완벽하게 상용화돼서 매출이 나오는 그 직전 과정까지, 자, 판매가 되기 직전 과정까지가 일단 지금 들어가 있는 거고, 그 과정 안에서 그 과정에서 그 성공 투자를 보고 외국인들이 물량을 빼지 않고 지속적으로 매집이 들어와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됩니까? 제가 오늘 떠보니까 이 정도까지 이제 유지를 계속해서 해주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시점 자체, 시장의 흐름이 이 종목의 특성에 맞춰질 때까지 지속적으로 어떻게 합니까? 개미 괴롭히고 있죠. 개미 괴롭히니까 이거 비율 자체가 10% 밑으로만 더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한번 불면 날아갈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100%가 없다 보니까 중간에 시장 상황이 바뀌어서 물량을 빼게 되면 외국인이 대량적으로 물량을 뺄 때는 뭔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죠. 그거는 충분하게 대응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차곡차곡 시장이 변동성이 발생해도 종가를 갖다가 계속 양봉으로 바꿔주는, 자, 이게 뭡니까? 결국에는 외국인이 핸들링을, 가격을 통제하면서 핸들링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가볍기 때문에 치고 날릴 때는 순식간에 치고 날려서 우리한테 1차에 30에서 50%, 그 이상은 2단계까지 100%까지도 가능하게 줄 수 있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제가 S바이오메딕스 이 시점에서 일단은 이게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시점이기 때문에 제가 매집을 안 떠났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이것 관련해서 9,000원 만원대에서 350%를 먹을 때 어느 정도의 파동이었는지. 그렇기 때문에 신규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 해지가 안 되시거나 단기성 성향에 힘들어하시는 연배 있으신데 투자금이 묵직하신 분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안전하게 나중에는 결국에 시간 싸움으로 그만큼의 이상을 먹을 수가 있다. 반드시 참여하셔가지고 지금 잡아놓으시길 바랍니다. 자, 이 팀장의 주식상회 전략 텔레그램, 자, 멤버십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자, 번호 2951-8540이고요. 자격을 갖추고 하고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 똑같이 있고 밑에 동행 동행이라고 반드시 자, 밤낮 새벽 시간 상관없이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방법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건데, 자, 멤버십이기 때문에 소요 비용이 한 달에 9만 원 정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런 종목들로 포텐을 터트리고 근근히 급등주를 잡았을 때 여러분들 그만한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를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다만 반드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도움이 반드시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해 주십시오. 간보는 문자 사절이고요. 여러분 어디 가서 유튜브에서 몇백만 원짜리 예전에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거 하시다가 상처받고 힘드신 분들 분명히 많을 줄로 압니다. 여러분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만한 자부심이 있습니다. 자, 믿고 따라오시면 잡고 끌어드릴 겁니다. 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2951-8540. 자, 알테오젠 먼저 좀 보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종목도 좀 볼게요. 자, 알테오젠 관련돼서 31만 9천원 오늘 장중에 코스닥 거래대금 시총 1위를 달성을 했었습니다. 추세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주도주 제약바이오는 제가 금리 인하 시점에서 놓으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력들이 힘들게 하려고 앞단에 장대 음봉을 주고 페이크를 주죠. 자, 그런데 자, 같은 이제 리가켐바이오나 ABL 바이오 전부 다 장대 음봉 넣고 개미들 이제 털고 힘들게 만들었는데, 자, 어저께 같은 상황에서도 이 정도 단봉으로 버텨줬다라는 거, 상단을 뚫어주겠다는 의지가 확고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결국엔 파동대로 따지게 되면 우리가 1파가 나오고 2파가 나온 다음에 3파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선을 뚫게 되면 분명히 조정을 받게 됩니다. 한두 번 올렸다가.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지금 핸들링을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보여지는 거고, 자, 이렇게 무거운 종목 짧게라도 보실 분들은 지금 매수 타점을 주는 거죠. 자, 한 번 뚫고 이제 한다고 하면, 하지만 이제 우리가 이제 여기 23만 원, 27만 원대 중간에 보고 잡으신 분들, 17만 원대 잡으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충분하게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스케줄에 따라서 이겨내실 수가 있겠다. 자, 결국에 메인 디시는 말씀드렸지만 산도즈, 자, ADC 관련해서 다이치 산쿄 공시 나온다고 말씀드렸고, 거기에 이미 반응을 했고, 이제는 머크사의 임상 3상이 남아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어떠한 항암제도 이제 SC 제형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들어올 돈이 많다라는 얘기예요. 자, 우리가 실생활에 활용성이 높고 일단 뭐라고 해야 될까? 우리 생활에 편리한 부분에 있어서 주가가 반영이 된다면 그런 종목들이 이제 템버거가 되는 그런 과정을 좀 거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순차적으로 자, 9월 전에 우리가 뚫어놓고 한번 조정해서 익절을 해야 될지 그 전략 텔레그램에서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LS머티리얼즈 어저께 음봉 빼놓고 관망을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일단 양봉으로 나왔는데, 자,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AI 전력 부분을 안 볼 수가 없어요. 얘네들 때문에, 얘네들이 이제 미국에서 죽이고 나서 우리 쪽에 이제 확 죽여놨잖아요. 변압기의 HD 일렉트릭이나 내지는 LS 일렉트릭을 지금 죽여놨기 때문에 얘네들이 어떻게 살아나는지 이제 같이 봐야 될 필요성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전선 관련된 주들도 이제 똑같이 봐야 돼요. 왜냐면 여기에 슈퍼커패시터 관련돼 갖고 변압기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송전선 관련돼서 이제 당연히 맞춰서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전선 관련주 얘기가 나온 김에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옆으로 가다가 만약에 섹터가 죽는다고 하면 위로 한번 친 다음에 윗꼬리가 3분의 2 이상이 길게 달리면 그건 안 돼요. 자, 3분의 1까지만 꼬리가 달리면서 몸통이 확실하게 잡히는 게 일단 나와야 될 필요성이 있겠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보시게 되면, 자, 오늘 변압기 관련주는 아직까지 덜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시장으로 보기보다는 전선 관련주 본다고 하면 대표적으로 일단 전력 관련해서 이 KBI 메탈 있죠. KBI 메탈. 자, 이거 오늘 상한가 갔는데 세력이 확실하게 들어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의 깊게 좀 봐야 되는 거는 요 파란색 60선 위에 올려놨을 때, 올려놓고 그 다음에 조정을 받는데 이 60선을 다시 깨지 않는다고 하면 그걸 굉장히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자, 조정에서 깨지 않고 추세를 유지하다가 한번 들어 올리는 이 A의 시나리오가 나올지, 자, 60선을 한번 뚫어놓은 다음에 다시 무너지는 흐름이 나올지는 세력의 핸들링을 좀 봐야 되겠다 얘기죠. 자, 그런데 세력 부분에서는 있어서는 어느 정도는 오늘 외국인이 한번 털었죠. 털었기 때문에 그 부분 시나리오 좀 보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선 관련주 보면 뭐 대원전선, 자, 이렇게 있죠, 여러분들. 자, 대원전선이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 있는 종목이에요. 이렇게 갈 거를 일부러 미리 알고 이제 현대차 10월달, 11월달 IPO나 내지는 미국에서 전력, AI 전력 관련해서 죽일 거 미리 알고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쌍봉을 만들어서 뺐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조만간에 제가 여기에서 매집 분석을 이제 돌릴 건데, 오늘 좀 안타까운 거는 꼬리가 너무 길게 나왔다는 얘기죠. 너무 길게 나왔어요. 자, 3분의 1까지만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자, 만약에 여기에서 여기 있는 파란색 60선까지 한번 올려준다고 하면 반드시 기억할 거는 올려놨다 빼게 돼 있죠, 밑으로. 뺐다가 이제 들어 올리게 되면 여길 다 넘어가는 이런 시나리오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1차적으로 60선까지 들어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 좀 아쉬운 거죠. 이 꼬리가 너무 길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3분의 1선까지만 나왔어도 60선 윈까지도 도전할 수 있는데, 일단 내일서부터 한번 봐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는 얘기죠. 자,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 KSP 관련돼서 오늘 뭐 어쨌든 한번 뚫었죠. 뚫으면서 거의 9%, 10% 가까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뚫게 되면 조정이다. 일단 진심으로 좀 축하를 드리겠고, 자, 안전주라고 말씀드렸던 이 KT 관련돼 갖고 이렇게 눌렀죠. 자, 이렇게 누르게 되면 결국에는 얼마까지 이제 찍어 누르냐가 중요한데, 거래량이 일단 실려서 나왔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그렇게 빠져봤자 2.76%예요. 그러니까 빠르게 끊어주고 다른 걸 좀 잡는 게 낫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주목해야 되는 종목은, 자, 제가 이제 예전에 말씀드렸던 종목이 있어요. 한선 엔지니어링. 자, 굉장히 가볍고 세력이 상한가 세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들어올릴 수 있다. 자, 결국은 앞전에도 또 상한가 만들었지 않습니까? 자, 이 구간에서 지금 횡보를 주고 있는데 주의 깊게 봐야 될 구간이죠. 자, 한 번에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서 무너지지 않고 넘기게 되면 여기를 이제 다 들어올릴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우리는 이걸 충분하게 또 수익권으로 끊고 나올 수가 있겠는데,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앞에 기준봉의 종가는 깨지면 안 되니까 이 부분 꾸준하게 또 추적 관찰하겠고, 엑슨모빌에다 아람코까지 붙고 있고, 지금 보게 되면 주의 깊게 좀 봐야 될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참고적으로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자, 중앙첨단 소재 오늘 리튬 관련해서 악재 뉴스가 나왔지만 그렇게 길게 안 본다고 하면, 자, 이 부분 관련돼서 반대로 좀 생각을 한다고 하면 여기 있는 지금 추세상으로 하면 여기 어떻게 됩니까? 자, 이런 식으로 일단 짝꿍댕이 쌍바닥 만들어 놓고 지금 올려놨기 때문에 충분하게 여기 45,000원 선 도전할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오늘 꼬리도 적당하게 나온 겁니다. 꼬리가 나온 게 나쁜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다가 이제 외국인하고, 자, 이런 식으로 투신, 기타 금융, 사모펀드까지 지금 들어왔죠. 기타 법인만 조금 팔았지만, 자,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이런 종목들은 어떻게 됩니까? 5에서 7% 정도는 위로 충분하게 칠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나머지는 우리가 봤을 때 어떻게 됩니까? 자, 오늘 해상운임 관련해 갖고 헤즈볼라 오늘 밤에 이제 미사일로 치고받고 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런 종목들 뭐 흥구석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급등락이 굉장히 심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거기에다 올려놓고 단봉인데 털었죠. 근데 이거 다 못 털었단 말이에요. 앞전에 산 거를 다 못 털었기 때문에 충분히 상방을 또 때릴 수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어떻게 보면 완전히 테마주잖아요. 그러니까 급등락에 빠르게 짧게 트레이더식으로 끊지 못하시면 접근 안 하시는 게 나아요. 연배 있으신 분들은. 상방은 충분하게 지금 이슈대로라면 넘길 수가 있겠죠. 19,000원대. 자, 이게 원래 뚫어놓으면 조정인데 지금 뚫어놓고 이슈가 하도 크다 보니까 내일서부터도 어쨌든 밑으로 눌렀다가 시가를 이제 오늘 종가를 밑으로 눌렀다 올릴 수도 있겠다만 어쨌든 상방은 좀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짧게 끊는 게 좀 유효하지 않을까. 자, 이런 방편으로 좀 말씀드립니다. 자, 해상운임 관련주들도 있다마는 오늘 여기까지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린 부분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자, 늘 말씀드리지만, 자, 이거 2951-8540 동행. 자, 안전하게 매집해가지고 큰 수익, 그리고 중간중간 이제 급등 수익도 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말씀드리고, 길을 갈 때 중요한 건 절대 지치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소중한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꼭 믿고 따라오시면 잡고 모시고 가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힘들어 하시지 마시고, 명절로 따지면 대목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준비를 지금 잘 하시면 웃으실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머리 숙여서. 자, 즐거운 저녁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